안녕하세요, 박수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월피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 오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원래 분양이 모두 완료됐었는데 지금 두 세대가 해약이 돼서 나왔습니다. 자, 포룸 세대랑 복층 세대, 이렇게 두 가지 세대가 해약이 돼서 다시 나왔어요. 보, 폭층, 어, 포룸 같은 경우는 집 사이즈도 넓고 거실 뷰가 굉장히 좋고요. 복층 같은 경우는 평수가 굉장히 넓습니다. 두 타입 다 넓게 빠져 있고 집이 굉장히 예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차장 먼저 보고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장 보시면은 일 층에 필로티 구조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해서 백 퍼센트 주차 공간은 기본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어요. 자, 건물 뒤쪽으로 보시면은 세대별로 개인 창고 공간까지 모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집안에 보관하기 좀 어려운 물품들, 어, 물건들 같은 경우는 일 층에 있는 이 개별 창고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거실 앞 뷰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대로변 앞쪽에 위치한 현장이고 바로 앞쪽에 안산천 뷰가 보이다 보니까 거실 뷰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그리고 신안산선 성포역도 도보로 약 십 분 정도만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위치예요. 그럼 바로 올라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해약돼서 돌아온 방 네 개로 나와 있는 포룸 현장입니다. 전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우측 벽면에 신발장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키 큰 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전신 거울로 해서 나와 있고요. 옆에는 매립 선반으로 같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밑에 자주 신는 신발 편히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실 벽면에 보시면은 투명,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일간 소등 스위치 같이 들어가 있고요. 어, 중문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 스윙 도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밀거나 당겨서 편안하게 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내 공간으로 들어오시면요, 포룸 세대답게 집 사이즈도 상당히 넓습니다. 자, 들어와서 보시면은 우선 이렇게 넓은 거실 사이즈 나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거실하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주방 같은 경우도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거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층, 층고가 높다 보니까 거실 천장에 실링팬이 설치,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앞 view가 굉장히 좋은 집인데요. 우선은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대로변이에요. 대로변이고 앞쪽으로 이렇게 안산천입니다. 안산천이 흐르는 view가 보이다 보니까 어, 이 거실 앞쪽에서 내다봤을 때 이 view가 너무나 좋아요. 막힘 없는 도로에다가 안산천, 안산천 view로 해서 view가 정말 좋습니다. 거실 view가. 자, 소파월 벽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에서 오 인용 사이즈의 소파 두실 수 있게끔 공간 나와 있고요. 어, 템파보드 벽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사이즈의 소파 그냥 갖고 오셔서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편의 아트 월 벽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자체도 포룸 세대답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거실장도 뭐 크게 배치하셔도 좋고요. 티비 사이즈도 크게 두시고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우물형 거실 천장 나와 있고요. 간접 조명등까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구조를 그대로 갖고 왔어요. 디귿자 구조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상하부장 전부 화이트 톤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지만 이 앞쪽으로 뭐 사에서 육 인용 사이즈의 식탁 하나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추가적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식사하시는 공간도 따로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조리대 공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구 쿡탑 가스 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사각 싱크볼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전자레인지 수납 공간과 어, 디귿자 구조는 뭐 수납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옆에는 냉장고 자리인데 지금 디피는 안 되어 있어요. 디피는 빠졌지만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옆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포룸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방 사이즈가 작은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는 방 사이즈 자체도 작지 않게 나와 있어서, 어, 일반 성인이 쓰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책상 침대뿐만이 아니고 붙박이 장까지 하나 배치하셔도 될 정도로 그 정도 방 사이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방마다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 장치 모두 다 들어가 있어요. 자, 맞은편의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 들어가 있네요. 어, 침실 공간 사용하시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가 작지 않게 나와 있어서 자녀분들 침실 공간으로 꾸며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책상 침대하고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붙박이장 하나 더 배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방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포룸에서, 포룸 세대에서 방 크기까지 조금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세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세 번째 방은 안쪽에 세탁실이 같이 되어 있고요. 여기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또 마찬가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전부 다 이제 안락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 세 번째 방도 거실창과 같은 방면으로 창이 나와 있다 보니까 뷰가 굉장히 좋아요. 이 창문 밖 뷰가 무시 못하는데 어, 너무나 좋네요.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딱 좋은 그런 방 사이즈. 여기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개별 온도 조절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베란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자, 베란다 공간 여기 왼쪽에는 어, 보일러실, 보일러가 자리 잡고 있고요. 세탁기 같은 경우는 여기 반대쪽 벽면에 배치하시면 됩니다. 세탁기랑 건조기 위아래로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공간 같이 나와 있어요. 자, 다음은 이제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은 옵션이 조금 더 좋습니다. 어, 에어컨하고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붙박이장하고 에어컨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침대 하나만 이쪽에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침대 같은 경우는 보통 창문 앞쪽에 배치하실 텐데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시면은 바로 이런 안산천 뷰가 보이기 때문에 어, 뷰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굉장히 힐링이 되는 그런 기분이 드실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도 큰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 들어가시는 입구 쪽에 보시면은 화장대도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 자, 이쪽에 기본 화장대까지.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 들어오시면 환기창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샤워기까지 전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 메인 욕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 일반 샤워기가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들어가 있고요. 어, 세면대 같은 경우는 아래에 하부장 수납 공간이 같이 들어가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리는 현장은요, 해약돼서 돌아온 포룸 세대입니다. 거실 앞 뷰가 굉장히 좋고요. 해약돼서 돌아온 자녀 세대다 보니까 분양 할인을 추가적으로 또 하-, 해드리고 있어요. 자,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요번 기회에 놓치지 말고 빨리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